오늘은 세 번째로 지금은 아니다. 따라해보세요. 지금은 아니다. 이런 주제입니다. 제목 가지고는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알지 못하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서는 이스라엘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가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정복사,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미국 사람들이, 아니 청교도들이 아메리카 땅에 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지금은 백인들의 사회, 전 세계적인 초일류 국가를 만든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정복하는 말씀이 여호수아서입니다. 여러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해서 이해하실 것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있던 사람은 모세입니다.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그는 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 교회를 인도했던 지도자가 모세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현재 군대의 지도자이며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약 200만 명의 이스라엘 국가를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으로 그가 이끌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한 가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람의 논리와 사람의 계획이 아닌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200만 명을 이끌고 들어가는 말씀입니다. 뭘 믿고요? 하나님 약속을 믿고. 이 약속은 여호수아가 살아가는 시대보다 약 650년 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기초로 해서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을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지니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 당시 강자 문명이 발달한 곳에서 아무런 연고가 없는 땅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논리로 안 맞습니다. 내가 살던 곳, 익숙한 곳, 아는 사람이 많은 곳, 학연과 지연, 그들이 함께 살고 있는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창대하게 할 것이라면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알지 못하는 땅, 아무런 관계가 없는 땅으로 가라고 하시니 얼마나 힘이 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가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했기에 가는 것입니다. 그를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브라함이 모르는 곳에서 그의 들을 통해서 큰 민족, 거룩한 신정 국가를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예가 되었습니다. 결과는 노예입니다. 아브라함의 증손자 요셉에 이르러 먼저 애굽에 요셉이 내려갔고, 그리고 꿈을 통하여 바로 왕의 꿈을 아무도 해몽할 수 없을 때 기도의 사람, 성등의 사람 요셉을 통하여 꿈을 해몽하고, 그리고 풍년 7년, 흉년 7년 해몽한 이후에 큰 창고에 전국의 곡식을 걷어들여 그 이후 7년 동안 애굽은 그 곡식을 팔면서 부강한 나라가 됩니다. 이미 성경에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할 것을 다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 요셉의 공로로 말미암아 애굽의 왕은 정말 좋은 시대에 좋은 정치를 했고, 그 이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정치하면서 요셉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삼는 것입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륙이 중다고 왕성하니까, 부강한 백성들이 되니까 그들과 위부 어떤 나라와 연합을 해서 쿠데타를 일으키면 나라가 어려워지잖아요. 요셉의 공로를 알지 못하는 왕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버렸습니다. 430년이 흘러 하나님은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워 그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즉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땅을 가기 위하여 엑소더스 출애굽을 시키게 됩니다. 한 가지 잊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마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뭐 가지고 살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할렐루야. 노예로 살아도 아멘. 어렵게 살아도 아멘. 풍족한 삶을 살지 못해도 아멘. 환경이 어려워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희망입니다.
조상 아브라함에게 다시 돌아오겠다고 했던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노예로 살고 있는 그들에게 희망이었습니다. 이 희망 때문에 그들은 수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의 시간이 속히 오기를 기도했습니다. 희망에 되어진 말씀을 성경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로 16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할 것이라 하시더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 후손들이 애굽으로 갈 것이다. 그리고 400년이 되면 너희들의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거다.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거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들은 꿈과 같은 거예요. 그 조상들은 다 애굽에서 돌아가시고 광야 생활하다가 다 죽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믿음의 사람 두 사람만 남고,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세들과 함께 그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것입니다. 야, 이때 그들이 야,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 야, 이제는 고민 끝, 우리에게는 자유, 이래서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들 앞에는 요단이라는 큰 과제가 있었고 요단을 건너가서 막 기쁜 거예요. 그 여리고 그리고 철갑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려서 그 땅을 물러뜨리고 승리를 합니다. 그 기분이, 기쁨이 얼마나 컸겠어요. 우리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사업장이나 사회생활, 교회생활 속에서 큰 어려움이 해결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감격하고 그들의 들뜬 마음을 가르치기도 가라앉히기도 전에 이제는 아이성이라는 작은 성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아이라는 그 원어는 이런 뜻이에요. 따라해보세요. 폐허, 무더기. 그러니까 아이라는 성, 아이라는 이름 자체가 폐허다. 폐허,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잖아요. 무더기, 폐허가 된 그곳에 막 이것저것 다 쌓는 것이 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힘이 없는 성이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힘이 없는 성, 폐허, 쓰레기같이 무더기로 쌓여있는 땅. 우리나라 말처럼 아이 적어 보이잖아요. 힘이 없는 그 조그만 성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하여 여리고에서 아이로 정탐꾼을 보냅니다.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잘했습니다. 7장 12절에 한번 읽어봅니다. 7장 2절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일러 가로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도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이제 정탐을 했어요. 정탐하고 난 다음에 7장 3절을 읽습니다. 7장 3절 시작.
이 정탐꾼들이 제대로 봤는데 믿음으로 보고하지 아니하고 이성적으로 보고하는 거예요. 올라가 보니까 그 성은 적습니다. 막 1만 한 2천여 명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군인들을 다 보내지 말고 몇 명만 보내게 해달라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그 아이성을 칩시다. 신앙적인 측면에서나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헤어져 있다는 것을 보는 거예요. 헤어졌다. 숫자가 적기 때문에 이 전투는 쉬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8장 25절을 보면 아이성에 거주한 사람은 12,000명, 12,000명이에요. 아이성에 거주한 사람은 남녀가 모두 합해서 몇 명이라고요? 12,000명, 12,000명. 그런데 민수기 26장 보면 이스라엘에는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약 한 60만 명이 됐어요. 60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 종족을 따라 계수함을 입은 자니 모든 적의 군대 곧 계수함을 입은 자의 총계가 60만 3,550명. 그런데 자, 이 성 안에, 아이 성 안에 있는 사람 몇 명이라고요? 1만 2천 명. 이스라엘의 군대 싸울 수 있는 전쟁 군인 숫자 몇 명이라고요? 60만 3,550명. 그러니까 60만 빼놓고 뒷숫자만 3천여 명만 올라가서 전쟁에도 이길 겁니다. 여호수아가 여기까지 정탐꾼을 보내기까지 잘했는데 여기서 아니다! 지도자는 그래야 되는 거야. 아닌 건 아니다. 지금은 아니다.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지도자예요. 이게 지도자. 이게 지도자라고. 잘못되었습니다. 모든 병사가 함께 해야 되는데 60만 명은 쉬게 하고 3천여 명만 보냈어요. 전체 군대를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2, 3천 명만 보내고 전체 군대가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싸웠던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지요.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나타나기만 해도 그들은 다 도망칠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3천 명만 골라서 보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7장 4절과 5절 보면 3천 명쯤 그래 올라갔다 그들 앞에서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36명쯤 죽였어요. 그리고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됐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용장 있고 담대했던 사람들인데 마음들이 녹아버렸어요. 두려움 가운데 잡혀서 다 흩어지고 도망쳐버렸어요.
승리했던 승리를 기대했던 여호수아는 참패를 당한 것이옵시다. 여리고성의 승리는 온데간데 없이 쓰러져 버렸습니다. 백성들이 간담이 높고 백성들이 두려움 가운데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인생은 실패했을 때, 낭망했을 때 찾아오는 절망감 더 큰 것이옵시다. 그때 충격에 빠진 여호수아는 땅에 엎드려서 장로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7장 6절 7절 보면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 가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로되 뭐하도다? 슬프도소이다. 슬픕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붙여 멸망시키려 하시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편을 족하게 여겨 거하였다면 좋을 뻔하였습니다. 왜 그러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아모리 손에 붙잡혀 죽게 하시는 것입니까? 차라리 요단 서편 저쪽에서 요단강 건너기 전에 그 땅에 있을 때가 더 좋을 뻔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원망하듯 기도합니다. 잘못은 자기가 하고, 잘못은 자기가 하고, 여호수아는 원망하듯 기도하는 것입니다. 8절 9절, 이스라엘 대적 앞에서 돌아섰으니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안 사람이 이 땅 모든 거민이 이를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세상에서 끊으리니 크신 이름을 위하여 이렇게 하시리이까? 하나님이여, 도리어 백성이 무서워 대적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어쩌면 좋겠습니까? 슬픕니다. 괴롭습니다. 당황과 당혹과 원망 섞인 기도를 여호수아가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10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야, 너 지금은 그거 할 때가 아니야. 지금은 때가 아니다. 뭐 할 때가 아니다. 기도할 때가 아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뭐하고 있니 너? 뭐 때문에 지금 내게 기도하는 것이니? 일어나라. 여호수아야, 지금은 기도할 시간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10절의 말씀은 지금은 기도할 시간이 아니다라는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기도하라고 성경은 수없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왜 여기서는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왜 충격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지금 뭐하고 있니?
그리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기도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11절을 읽을 겁니다. 11절 시작. 이스라엘의 범죄여 내가 그들에게 명한 나의 언약을 어겼나니 곧 그들이 바친 물건을 취하고 도적하고 사기하여 자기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이스라엘이 범죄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범죄했다. 뭘 범죄했다는 말인가? 7장 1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친 물건이 인하여 범죄했다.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다의 손자 갈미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을 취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범죄인 것입니까? 아간이 바친 물건을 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호수아 6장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너희는 바칠 물건을 스스로 삼가라. 그 바친 것은 어느 것이든지 이스라엘 전으로 바침이 되어 화를 당치 않도록 조심해라. 두려워하노라 말합니다. 하나님 분명 바칠 물건은 스스로 삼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느 것이든 취하면 이스라엘 진으로 바침이 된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결국 아간 한 사람이 하나님께 바친 물건을 도둑질함으로 말미암아 국가 전체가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아니, 그까짓 한 사람이 죄를 졌는데 왜 이렇게 나라가 전체가 슬프고 백성도 슬프고 전쟁에서 피하게 하는가? 하나님은 아이의 참패를 통하여서 참담한 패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7장 12절에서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 대적을 능치 당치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하나님이 그 전쟁에 승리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돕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을 능히 당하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도망쳐 버리는 것입니다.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인간의 축복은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되는 거예요. 죄를 짓고 범죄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말씀에 헌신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헌신적이라는 말에는 반드시 순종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간 한 사람의 불순종, 온전하지 못한 헌신이 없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전체가 참패를 맛봤던 것입니다. 그리고 온 백성 중에 슬픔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당혹스러운 기도, 슬픈 기도를 하고 있는 여호수아는 원망 섞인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야, 지금은 기도할 때가 아니다. 지금은 뭐 할 때다? 너희가 성결케 되는 것이 먼저다 라고 말합니다.
성결하게 하는 행동, 성결하게 하는 조건은 무엇인 것입니까? 오늘의 말씀의 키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이스라엘 진중에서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성결케 되는 것입니다. 7장 13절을 다 함께 한번 읽을 겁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성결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게 하여 내일을 기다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중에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네가 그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제하기 전에는 너희 대적을 당하지 못하리니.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 사람의 무책임이 큰 슬픔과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는 말입니다. 한 사람의 무책임 때문에 전 국민이 고통을 겪어야 되는 걸까요? 아픈 일입니다. 대답은 이렇습니다. 그것은 사회의 본질이며 사람들의 관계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무책임할 때 그 뿌린 무책임으로 말미암아 여러 사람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이 말 잘못했어요. 말 잘못한 것 때문에 패배로 온 것입니다. 그냥 교회는 말 잘해야 돼요. 보고를 잘해야 돼요. 교회 안에는 공동체는 믿음의 말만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 사는 거예요. 의미 없는 얘기, 이든합에 생명력 없는 예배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공정함입니다. 왜? 연결되어 있으니까. 관계심이 있기 때문에 그게 공동체인 것입니다. 야, 지금은 아니다. 기도만 할 때가 아니다. 너희를 고쳐라. 성결하다, 고쳐라. 거룩하다, 깨끗하다, 이런 뜻이에요. 거룩한 영역에 속한 상태. 따라해보세요. 거룩한 영역에 속한 상태. 거룩한 영역에 속한 상태로 돌아가라. 여러분, 가정 공동체 한 사람의 잘못으로 가정이 망가지는지는 않습니까? 교회 공동체 한 사람의 잘못으로 교회 공동체 영향을 받습니다. 국가 공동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국가가 영향을 받습니다. 결코 개인의 공동체의 영향력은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정말로 소중한 거예요. 물론 김동기 목사는 우리 교회 정말 소중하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교회 공동체 정말 존귀하고 귀한 분들입니다. 성결하게 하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책임에 대해 대처하고 행동해야 될 것입니다. 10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어떻게 너희는 엎드려서 기도하는 척만 하느냐? 심령의 변화는 없이 입만 주절대고 원망하고 있느냐? 그리할 수 없다.
지금 니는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내가 듣지 않겠다. 네 앞길을 내가 틀어막겠다. 계속 피하게 하겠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는 여호수아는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는 기도하는 것을 멈춥니다. 그리고 성결하게 하는 행동을 취했습니다. 16절로 26절을 여러분 돌아가서 반드시 읽으셔야 됩니다. 아간이 이렇게 합니다. 각 지파별로 나오라. 유다 지파가 뽑혔어요. 그리고 제비를 뽑아라. 족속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여자들은 가라, 노인들도 아이들도 가라. 남자들을 모았어요. 범위를 좁혔어요. 그리고 범죄자를 색출하라. 밝혀지면 그와 함께 모든 소유를 불살라라. 15절에 있어요. 다 태워버려라. 누가 걸렸습니까? 아간이 걸렸어요. 왜 하나님은 야 아간 다 하신다고. 아간 너 나와! 그리고 그를 처치하고 불태워버리고 다 땅에 묻어버리면 되는데 왜 하나님 이런 방법을 시간을 두고 이렇게 하셨을까? 회개할 때를 기다려요. 그때 아간이 하나님, 내가 욕심이 생겨서, 탐심이라 그랬거든요 성경은. 탐심이 생겨 내가 잘못했으면 그걸 얼마나 빨리 해결했을 건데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실 거 아니겠어요? 회개만 하면 살려주는 건데 끝까지 고집을 피다가 그의 재산을 다 태워버리고 땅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회개할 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면 길이 있습니다. 회개하면 살 길이 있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이 돌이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격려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격려하시고 다시 재공격을 명령합니다. 어떻게? 이제 8장 1절 보면 승리의 확신을 주고 여호수아가 복병 3만 명을 뽑습니다. 3만 명. 1만 2천 명밖에 없는 성이니까 이제 복병 3명을 뽑아서 밤에 보내서 전투를 시켜 큰 대성을 이루게 하십니다. 일러주신 대로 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다 증거했습니다. 지금은 아니다. 뭐냐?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십니까? 소원해도 힘들고 어렵습니까? 여러분, 성결하게 하십시오. 지난날에 내가 뭘 잘못했는가? 내가 공동체에서 어려움을 준 거 있던 일이 있으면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에서 그 돌이키셔야 됩니다. 거룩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도와주십니다. 잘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